연구가 이끄는 대로 움직일 뿐.
안녕하십니까. 이제 오늘은 뭘 할 거냐면 고득점? 이거 이번에 좀 바뀌지 않았나요? 고득점? 코브코도 많이 좀 좋아졌고 먹어볼까요?
조심하시죠.
제가 알아본 결과 너프가 된 것 같은데요?
찌그러뜨려주마.
<laughs> 조합이나 좀 만들어 볼까요? 그냥 이런 식으로 가져가다가 value로 좀 바꾸면 되겠죠? 어? 대기석? 베이가가 겹쳤다고라? 괜찮아요? 대기석을 가지고 있으니까. 우리 베이가가 더 일을 잘하고 있습니다. 어? 뭐야? 이식? 오, 이건 좋고. 영구적으로 챔피언의 크기가 증가가 된다. 탱커한테 주면 좋은 거죠? 이식? 그리고 이렇게 하고 약간 골고루 넣어주는 느낌? 깔끔한데? 이것도 하나 주고 된 것 같아요.
전투 전에 정지희.
좋다. 됐다 됐다. reroll을 일부러 늦게 돌린 게 제가 다른 이코를 많이 붙여야 되는데 그동안 여기가 가져가면 좀 마음 아프니까 그래서 그랬고. 좋은 거? 좋은 거? 어? 이걸로 무한스킬 베이가? 가. 뭐 완전 무한은 안 되겠지만 괜찮긴 해요.
왜들?
천천히 좀 기다려보고. 찍었네요.
이제 도망치기.
직스. 좋아요. 그리고 이 문도 자리가 그라가스가 되면 빌드업 쪽으로는 좀 괜찮아도 뭐 그냥 별 차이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이기는 거 굉장히 크고 뭐 무한스킬 베이가 되겠는데? 그러니까 마나 30을 얻으려면 2명을 잡으면 되긴 해요. 2명.
3사이버? 이러면 좀 강해졌고 베이가 한 개 남았고 일단 버리자. 중요한 게 아니니까. 벌. 깔끔해요. 이러면 나올 거 다 나왔고 미러전? 여기는 배터리, 저는 원형이요. 베이가 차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은데? 어? 아, 베이가는 제가 이겼습니다. 어? 제가 저분 막타를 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용발을 좀 갖고 싶었는데 이거를 가져가고 앞하고 가고일. 이 정도면 잘 나온 것 같은데 되게? 그리고 원형나수로 막타를 치면 좋고 저는 고득점으로 계속 이런 식으로 좀 가져오면 돼요. 아니 이 타이밍에 렌가 삼성이 좀 압박이긴 했다. 이거 바로 두 개 죽이면 스킬 한번 바로 사용하는데 내셔를 빼고 복원 한 개를 더 넣어버릴까요? 근데 그럴 필요 없어 보이는군. 브랜드 바꿔놓고 진짜 이 복원을 가볼까요? 굉장히 무리수긴 한데 경우에 따라서는 나쁘지 않긴 해요. 아, 고민된다. 고고? 도전? 도전! <laughs> 됐죠? 그리고 직스보다는 얘가 나아 보이는 느낌? 가보겠습니다. 딜이 좀 부족할 것 같긴 한데, 오! 되긴 되는데 확실히? 이건가? 혹시? 약간 느낌 있었네요. 버려야겠다 그냥. 자, 이번에도 보면 오! 확실히 한 번에 좀 많이 넣긴 해요. 근데 이거 그냥 직삼 나오겠는데? 느낌이? 미러전? 진짜 이거 지면 아이템 다시 원상복귀한다. 어? 이겨야 돼. 이번 턴에 잡긴 해야 돼요. 이번 턴. 잡았고 아, 약간 오래 걸렸는데? 이겼다. 구인수. 잠깐. 이거 애니삼성 제가 잘못 본 거죠? 아, 확실히 다코 삼성 대전이 되겠구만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거 제가 9레벨을 가긴 갈 건데 이거 이성 좀 붙여놓을게요.
실패할 수 없습니다.
아, 됐다 됐다. 이거 하나 내릴까? 여기는 랭가대. 한번 쓰면 한 번에 못 잡고, 못 잡아도 내셔를 넣는 것보다는 이복원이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. 이번 판은 연속궁 1등은 할 것 같은데? 곱하고
인생은
쳐놓고 돈을 좀 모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친구들이 안 죽으면 결국에 저는 4코 삼성을 못 봐가지고 이길 수 있죠? 궁 한번 깔끔하게 컷. 베이가 차이. 니코 하나만 찾아놓고 싶은데? 안 나와? 안 나오면 말고. 아니, 여기 몇 번 만나는 거야? 어? 연속으로 만나는 거는 좀 별로긴 하죠. 어? 아, 근데 진짜 할만한데? 뭐라? 직스 나오긴 했는데 잠시만요. 나 여기 죽었고 아펠은 들고 있을게요. 그래도 남은 턴은 3턴? 이기겠죠? 아, 이겼다 이겼다. 궁 한 번 더 들어가면 깔끔하고. 이거는 대천사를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걸로 궁 한 번에 깔끔하게 정리하고 바로 마나 더 채우고 다시 한 번. 아, 근데 한 끗이 부족하다 확실히. 한 끗 부족. 안 돼.
너 아주 큰일 났어.
자, 이번 턴 기회 남았습니다.
안돼 코브코 미안해. 뭐야, 렌가 바꿨다. 렌가를 저격한 거였는데. 오케이, 일단 궁 줬고. 뿅. 그래 이게 맞지.
각오해!
직스? 자, 아직 기회 남았습니다. 마지막 턴.
감히 니코를 건드렸냐요?
현장 연구 중이라고.
나와. 안돼.
니코를 얕보면 큰 코 다쳐.
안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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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를 버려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아니 왜 이렇게 안 나왔지? 아쉽네. 하지만 모른다 혹시? 헐. 아 진짜 이길 뻔했는데. 괜찮았어.